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박정연 사무국 인턴 기자. 10월임에도 불구하고 전국에는 초겨울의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름이었던 날씨가 이제는 바로 겨울로 바뀌어버린 셈이다. 길거리에 돌아다니다 보면 패딩, 코트 등 두꺼운 옷차림을 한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기상청에 따르면 내일 19일 아침 기온은 2에서 9도로 오늘 18일에서 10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져 춥겠고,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 또한 찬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내일 19일 아침 기온은 경기 북, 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 일부 충북과 경북 내륙 지리산 부근에서 0도 이하로 그 밖의 지역에서는 5도 내외로 낮겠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추울 것으로 전망한다. 또한 앞으로 1개월간 날씨는 1, 2, 4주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을 확률이 각각 40%, 3주는 평년과 비슷할 확률이 50%라는 것이라고 밝혔다. 기상청의 이번 겨울 기후 전망에 따르면 평년 0.1에서 섭씨 0.9도과 비슷할 확률이 50%로 찬 대륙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기적으로 받아 기온 변화가 매우 크겠으며 찬 대륙 고기압 확장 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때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전 지구 지표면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것이 지구온난화인데 왜 지구온난화가 심해질수록 가을 겨울의 날씨가 추워지는 건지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그 이유는 제트기류에 있다. 북극 제트기류는 북극권을 감싸며 회전하는 기류로 기류가 강하여 북극 지역의 찬 공기를 가두는 역할을 한다. 하지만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북극 지방 대기가 팽창하며 제트기류 또한 점점 남쪽에 형성되고 있다. 제트기류가 가둬주었던 찬 공기가 점점 다가오면서 더 추운 가을 겨울이 되었다. 우리나라의 큰 매력 중 하나인 사계절도 흐려지고 있다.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지난 130여 년 1880에서 2012년 간 지구 연평균 기온은 섭씨 0.85도 상승했으며 지구 평균 해수면은 19cm 상승했다. 지구온난화는 기후변화뿐만 아니라 해수면 상승, 해양산성화, 물순환 변화, 대기오염, 생태계 다양성 훼손 등의 다양한 문제를 초래한다.
열대 지방에 사는 물고기들이 한반도 부근에서 발견되고 북극곰은 집과 터전을 잃어버리고 있다. 이번 연도에 일어났던 폭우, 폭염 등의 재해도 지구온난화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쓰레기 분리수거, 대중교통 이용, 에너지 절약, 식물 심기 등 아주 당연하고 단순한 지구를 위한 일들이 더더욱 중요시 되고 있다. 기업과 정부 측면에서도 공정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 제거 장치 설치 및 점검, 대기오염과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일 수 있는 기술 개발, 국제협력 법률 제정 연구 등 많은 노력이 요구된다. 기후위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후손들에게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